792번. 내 말씀이 끝이다. 내 말씀이 최종적인 것이다. 다른 아무 말도 있을 수 없다. 2013년 5월 13일. 지극히 사랑하는 내 딸아, 남아있는 내 군대는 현 시점에서 매우 재빨리 성장할 것이며 58개 국가로 전파될 것이다. 너희 가운데 지도자가 있을 것이며 너희는 어디에 있던 상관없이 예수님께서 인류에게 주시는 기도단체들의 형성을 통해 일치해야만 한다. 우선 나를 따르는 모든 자들을 너희 양우리 안으로 데려와라. 그리고 나서 모든 종류의 교회를 따르는 모든 자들을 끌려고 출발하여라. 나는 다른 영혼보다 어느 한 영혼을 결코 선호할 수가 없을 것이다. 나는 너희가 나를 믿지 않는 모든 자들에게 말하기를 원하며 나는 그들이 대경고 동안의 진리를 볼 것임을 그들에게 약속한다. 그들은 나를 거부하기가 어려운 일임을 알아차릴 것이다. 왜냐하면 나는 그들을 깜짝 놀라게 하고 충격을 줄 방식으로 그들의 영혼들을 휩쓸 것이기 때문이다. 내 성령은 내 기도 단체들이 설립되어 있는 모든 국가들 위로 떨어질 것이다. 나는 기적들의 수를 불려줄 것이며 그 기적들은 이미 목격되어 오고 있고 그 기적들로서 나는 너희 가운데 있는 비열한 자들과 아픈 자들의 마음, 정신 그리고 육체들을 치유해 왔다. 너희는 내 현존에 의해서 나를 알 것이며 그 현존은 너희 중에서 내 호의를 청하는 자들 안에 내가 서서히 불어넣을 것이다. 너희는 진정으로 축복받았다. 끝이 없는 내 왕국에서 영원한 생명을 즐기도록 그러한 많은 숫자로 선택받아온 이 시대의 자녀들인 너희는 죽음은 너희에 의해서 쳐 부서질 것이다. 악은 너희의 이겨내는 힘에 의해서 개걸스레 먹힐 것이며 죄는 더 이상 너희 영혼을 말라 죽게 하지 않을 것이다. 내 자녀들아, 행해져야 할 일이 많이 있다. 그 기도문들이 진리에 대해 너희 두 눈을 뜨게 할 것이기에 내가 내 기도들을 통하여 너희를 안내하도록 허락해다오. 일단 너희가 진리를 볼 수 있으면 너희는 무엇을 할 것인지를 너희 마음 안에서 알 것이다. 충고하는 한마디 말, 즉 너희가 진리를 이야기하는 것 때문에 저지를 당할 때 너희는 침묵하며 남아있어야만 한다. 그들이 진리의 책을 받아들일 은총을 또한 부여받게 되도록 그 영혼을 위해 기도해라. 내 말씀은 끝이다. 내 말씀은 최종적인 것이다. 다른 아무 말도 있을 수가 없다. 이 사명은 2010년 11월에 시작된 까닭에 내 이름으로 이야기한다고 선포하는 이는 누구나 그렇게 할 권위를 갖고 있지 않다. 왜냐하면 그들은 나로부터 오지 않기 때문이다. 이곳 앞에 왔으며 내 이름으로 또한 이야기하는 그러한 예언자들은 축복받았으며 나는 계속해서 그들을 보호할 것이다. 내 음성은 이 메시지들을 통하여 세상에 이야기한다. 티 없으신 동정 마리아이신 복되신 내 어머니 또한 당신의 시연자들에게 이야기하시며 다시 당신의 사명은 나에 의해 축복받고 있다.
사탄의 군대는 유연한 음성으로 이야기하는 많은 거짓 예언자들을 포함하고 있음을 알아라. 공허한 약속들을 가지고 안심시키고 사랑하며 위장하고 나서 그들은 내가 너에게 말하는 바의 것이 정확하게 반대되는 것을 말할 것이다. 오직 내 음성만이 너에게 진리를 말할 것임을 알아라. 오직 내 음성만이 너에게 다가올 사건들을 말할 것이며 그것은 실제로 발생하는 것이다. 다른 아무 사람도 예수 그리스도인 나 혹은 복되신 내 아버지를 위해서 이야기할 권위를 부여받을 수가 없고 또한 부여받지 않을 것이다. 이 계시로서 위안을 받아라. 그리고 오직 거룩하신 성삼만이 자만심이 없고 나를 위한 겸손한 사랑으로 가득 차 있는 모든 영혼들을 휩쓸 불을 가지고 하는 이런 식으로 의사소통하심을 알아라. 너희의 예수.